오늘 우리가 보는 디모데전서 2장은요, 기도에 관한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는 그런 본문입니다. 오늘 본문 바로 앞에 있는 절인 디모데전서 2장 1절부터 7절까지는 모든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하라 그렇게 말합니다. 그리고 특별히 정치를 하는 사람들이죠. 위정자들을 위해서 기도해라 그렇게 말합니다. 정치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해라. 그 당시에 정치를 하는 사람들은 기독교에 당연히 우호적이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라 그렇게 주님께서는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기에 우리가 누구를 위해서 그리고 어떻게 기도해야 하는지 그것을 단적으로 보여주는 것, 위정자를 위해서 기도하라 하는 것이겠지요. 그래서 오늘 7절을 지나서 8절부터 오늘 우리가 8절 한 절을 보는데요. 8절을 보면 우리가 도대체 어떻게 기도해야 하는지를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8절에 보면 그러므로 각처에서 남자들이 이렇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남자들이 어떻게 기도해야 하는가를 오늘 본문은 기록합니다. 남자라고 오늘 본문에 딱 기록해놨죠. 여자가 아니고 남자 이렇게 기록했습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오늘 2장 8절은 공예배 때 기도드리는 기도에 대해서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나 그 당시에 그리스도인들이 회중으로 모였을 때에 공예배 때 기도하는 사람들은 다 남자였기 때문이죠. 그래서 여성을 차별하는 게 아니라 그 당시에는 남자들이 다 기도했기 때문에 남자다 그렇게 기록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걸 남자로만 국한시킬 필요는 없고 우리 모두 남자든 여자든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어떻게 기도해야 하는지 그것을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즉 우리가 기도할 때에 어떤 자세로 기도해야 되는가 그것을 말합니다. 오늘 본문을 한번 봅니다. 2장 8절인데요. 우리가 다 같이 한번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각처에서 남자들이 분노와 다툼이 없이 거룩한 손을 들어 기도하기를 원하노라. 이렇게 기도합니다. 첫 번째는 뭐냐 하면 분노와 다툼이 없이 기도한다. 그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그럼 이게 말은 무슨 말인가 하면 교부 중에 크리소스톰이라는 교부가 있습니다. 이 교부는 예수님의 제자의 제자를 교부 이렇게 부릅니다. 이 크리소스톰이라는 사람이 분노와 다툼이 없이 기도하는 것이 어떻게 기도하는 것인지를 설명해요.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당신은 당신의 형제에게 불리한 기도를 드리고 있는가? 그러나 당신의 기도는 그에게 불리하게 되는 것이 아니라 당신 자신에게 불리하게 된다. 그에게 화를 내려주십시오. 그를 쳐주십시오라고 경건치 않은 말로 기도를 드리면 당신은 하나님의 분노를 발하게 만드는 것이다. 이렇게 크리소스톰은 말합니다. 분노와 다툼이 없는 기도, 이 기도가 이 크리소스톰이라는 사람의 말에 의하면 상대방을 향해서 악한 마음을 품고 기도하는 것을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상대방을 쳐주십시오. 방금 읽었던 것처럼 그에게 벌을 내려주시고 그에게 화를 내려주십시오 하는 그런 기도는 하지 말라 하는 겁니다. 만약 우리가 그렇게 기도하면 그 벌과 화가 그 사람에게 오는 것이 아니라 기도한 나에게 온다 하는 것이 이 교부의 이야기입니다. 그러면 왜 그런 기도를 하면 안 될까요? 우리는 삶을 살다 보면 원수 같은 사람을 만날 때가 있잖아요. 정말 악한 사람을 만날 때가 있습니다. 저도 정말 악한 사람을, 웬만하면 진짜 악하다 하는 사람을 잘 못 만나는데 그냥 나랑 좀 다르다, 성격이 좀 이상하네, 뭐 이렇게 정도 끝나는 사람들이 대부분이지만 진짜 악하다는 사람을 저도 만난 적이 있습니다. 진짜 악해요. 제가 군대에 있을 때인데 이유도 없이, 물론 군대가 좀 그랬습니다만 그냥 이유도 없이 막 때립니다. 근데 이게 가능한가? 이게 가능한가? 아무리 군대라도 어떻게 매일마다 똑같은 시간에 때릴 수가 있냐? 그래서 이 참 악하다 이런 생각을 많이 했었습니다. 근데 오늘 본문은 뭐냐면 악한 사람에게 하나님 저를 쳐주십시오, 벌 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하지 말라는 것이죠. 왜 그런가 하면 예수님의 말씀 때문이죠. 누가복음 6장 28절입니다. 너희를 저주하는 자를 위해서 축복하며 너희를 모욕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복음을 바라보면서 빈정대는 사람들, 기독교 뭐 이렇게 얘기하면서 빈정대는 사람들 얼마나 우리가 꼴보기 싫습니까? 그죠? 물론 우리가 잘못한 것도 있지만, 그러나 어쨌든 우리가 잘못한 건 잘못한 거지만 예수님을 모욕하고 조롱하는 사람들도 있다 이 말이죠. 얼마나 보기 싫어요.
좀 전에 제가 2장 1절부터 7절까지 위정자를 위해서 기도하라 얘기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이 당시는 로마의 통치를 받던 시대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로마의 황제 중에 기독교를 비교적 온건하게 대한 사람도 있지만 아주 악하게 대한 사람도 있죠. 우리가 잘 아는 네로 같은 사람들, 얼마나 악하게 성도들을 악하게 대합니까? 그때 우리가 하나님, 저 악한 네로를 주님 빨리 좀 데려가 주십시오. 악한 네로에게 하나님께서 벌을 주셔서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나타내게 해주십시오. 우리가 충분히 이렇게 기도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성경은 말하기를 그렇게 하지 말라 그렇게 하는 거죠. 너희를 저주하는 자를 축복해라. 그렇게 얘기합니다. 왜 그렇게 얘기해야 되는가? 믿는 사람을 잡아서 죽이고 화형에 처하고 동물의 밥으로 던져주고 콜로세움에 넣어가지고 그냥 그들의 오락거리로 만드는 그런 나쁜 사람들을 위해서 하나님 왜 그를 쳐주십시오라고 기도하지 못하는가? 성경은 주님은 우리에게 뭐라고 얘기합니까? 저주하는 자에게 축복하라. 즉 원수를 사랑하라. 지난주의 말씀이죠. 원수를 사랑하는 그 첫 번째 자리가 바로 기도의 자리여야 한다는 것입니다. 네가 기도할 때 그 기도의 자리가 원수를 사랑하는 첫 번째 자리다. 너를 힘들게 하고 너를 아프게 하는 사람들, 그 사람들을 축복해야 되는데 제일 먼저 축복하는, 어디서 축복하느냐? 기도의 자리에서부터 축복해라 하는 겁니다. 입술을 열어서 그들을 비난이 아니라 그들을 축복할 수 있어야 한다. 기도의 자리에서부터 그것을 하지 않으면 못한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셔서 돌아가시잖아요. 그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이런 기도를 하세요. 누가복음 23장 34절입니다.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하시더라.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님의 기도죠. 예수님께서 십자가상에서 그를 죽이고 그를 십자가에 못 박는, 그리고 그를 비난하고 조롱하는 사람들, 그 사람들을 향해서 이렇게 기도하잖아요. 주님, 저들은 자기들이 무슨 짓을 하는지 몰라서 그렇습니다. 몰라서 그렇습니다. 저들을 용서해 주십시오. 그런 말씀 아니겠습니까?
얼마나 화나겠어요. 그런데 몰라서 그렇습니다. 교회를 조롱하고 교회를 욕하는 사람들 보면 막 속에서 화가 치밀어 오르죠. 물론 우리가 잘못한 것도 있지만, 그러나 그때 우리가 해야 되는 것은 하나님을 욕하는 저 사람들을 벌 주십시오가 아니라 하나님, 저들이 무슨 짓을 하는지 몰라서 그렇습니다. 나를 힘들게 하고 악하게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저 사람이 가다가 막 확 넘어져가지고 다치기라도 하고, 물론 그렇게 기도는 잘 안 하지만 우리가 누군가를 악하게 만드는 그런 기도 하고 싶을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하나님, 저들이 무슨 짓을 하는지 알지 못해서 그렇습니다. 그 기도가 우리 입에서 나오기를 원하시는 거죠. 스데반도 똑같이 죽지 않습니까? 스데반도 죽을 때 이렇게 기도합니다. 주여, 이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이것이 우리의 기도의 모습이어야 한다 하는 것입니다. 비록 로마의 황제들이 너희들을 힘들게 하고 아프게 하고 고통스럽게 해도 그들을 저주하지 말아라. 그들이 몰라서 그렇다. 그 입에서 나오기를 원하신다는 거죠. 그래서 로마서 12장 17절에는 이런 말씀이 있어요. 아무에게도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모든 사람 앞에서 선한 일을 도모하라. 악을 선으로 갚는 그 첫 번째 자리가 우리의 기도의 자리. 입술을 벌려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그 기도의 자리가 악을 선으로 갚는 자리여야 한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디모데전서에서 바울이 말하기를 너희들은 분노와 다툼이 없이 기도하라, 그렇게 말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혹여나 여러분들 기도 제목 가운데서 정말 여러분을 힘들게 하고 어렵게 하는 사람들이 생각나시거든 하나님 앞에 악을 악으로 갚지 않도록 주님 도와주십시오. 나를 비난하는 자에게 축복의 기도를 올려드릴 수 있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기도를 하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자, 오늘 본문을 보면 분노와 다툼으로 기도하지 말라, 그렇게 기도하고 말하고요. 또 다르게 우리가 어떻게 기도해야 되는지를 말하고 있습니다. 또 2장 8절인데요. 우리 2장 8절 다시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러므로 각처에서 남자들이 분노와 다툼이 없이 거룩한 손을 들어 기도하기를 원하노라. 분노와 다툼이 없이 기도하라. 그 다음에 뭐라고 나오느냐면 거룩한 손을 들어 기도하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거룩한 손을 들어 기도한다 할 때 이 거룩하다 하는 이 뜻은 뭐냐면 몸과 마음의 정결한 상태를 말합니다. 너희들이 기도할 때 몸과 마음이 정결해야 된다. 영적으로, 도덕적으로 정결한 상태에서 하나님께 기도해라, 이렇게 말합니다. 즉 다시 말하면 죄가 가득한 상태에서, 죄를 해결하지 않은 상태에서 기도하지 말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렌스키라는 신학자가 있습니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살인이나 간음이나 도적질을 행하거나 기타 범죄를 짓고 나서 더럽혀진 손을 든다는 것은 하나님을 모독하는 것이다. 그렇게 표현합니다. 살인이나 강도나 간음이나 어쨌든 여러 가지 범죄를 짓고 하나님께서 원하지 않는 죄를 범하고 나서 거룩한 손을 든다. 그것은 하나님을 모독하는 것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렌스키라는 신학자의 이 말을, 주석을 보면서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것은 바로 그것입니다. 우리는 기도하는 모습보다 기도하는 마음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지금 내가 어떻게 기도하느냐보다 내가 어떤 마음으로 기도하느냐가 더 중요합니다. 간절히 기도하느냐, 하나님 앞에 눈물을 흘리며 부르짖느냐, 내가 기도하는 그 겉모습보다 더 중요한 것은 보이지 않는 내 안의 마음이라는 거예요. 그것이 우리의 기도의 응답을 결정합니다. 다시 말하면 기도하는 지금 이 순간, 기도하는 지금 이 순간의 내 모습이 아니라 기도하러 나오기 전에 내 상태가 기도의 응답을 결정합니다. 기도하는 이 시간 내가 아무리 간절하게, 아무리 두 손 들고, 아무리 큰 소리를 내어가며 눈물을 흘리며 기도해도 기도하기 전에 내가 내 죄 문제를 해결하지 않고 내 손에 죄를 가득 가지고 주님 앞에 나와서 기도하면 그 기도가 응답되지 않을 것이라는 말씀이지요. 지금 내가 기도하는 모습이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기도하기 전에 어떻게 내 마음을 다스렸냐가 중요하다는 그런 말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하셨어요. 마태복음 5장 23절과 24절인데요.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그러므로 예물을 제단에 드리려다가 거기서 네 형제에게 원망 들을 만한 일이 있는 것이 생각나거든 예물을 제단 앞에 두고 먼저 가서 형제와 화목하고 그 후에 와서 예물을 드리라, 이렇게 기록합니다. 하나님 앞에 예물을 드리고 왔어요. 예배를 드리기로 왔겠죠. 제사를 드리러 왔을 거 아닙니까? 그런데 형제하고 화목되지 못했다는 생각이 나거든, 이 말이죠.
예물을 드리기보다 먼저 형제와 화해해라 하는 것입니다. 그게 무슨 말인가 하면 기도의 내용과 똑같은 거죠. 형제와 화해하지 못한 모습, 그 형제와 다투었겠죠. 분노로 가득 찬 모습, 화로 가득 찬 모습, 그 모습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정성껏 예배를 드리면 하나님이 그 정성을 안 받는다는 얘기입니다. 정성껏 예배 드리기 전에 화해부터 하고 오라는 겁니다. 지금 내가 예배를 드리는 이 모습보다 그 전에 해결해야 될 일들을 해결하라 하는 그런 얘기입니다. 내가 지금 예배를 드리는 모습 간절한가? 정성껏 드리는가? 그게 중요하죠. 그러나 그거보다 더 중요한 것은 내가 깨끗한 마음, 정결한 마음을 가지고 이곳에 와 있느냐 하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께서는 뭐라고 얘기합니까? 우리의 중심을 보시는 주님이시라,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사람은 늘 겉모습을 보지 않습니까? 사무엘이 엘리압을 보니까 얼마나 왕이 될 것 같았습니까? 야, 이 사람 진짜 왕 될 것 같다. 그러나 하나님은 겉모습에 속지 않는다는 겁니다. 속 마음을 보는 거예요. 골리앗과 전투할 때 그 큰형 엘리압은 골리앗과 싸우지 못하잖아요. 그렇게 키도 크고 건장하고 한날에 왕이 될 것 같았지만 그 모습은 그랬습니다. 그러나 골리앗이 나와서 하나님을 모독하는 말을 할 때 그는 한 번도 나가서 싸울 생각도 못했다는 얘기예요. 우리가 그 모습을 보면 대단한 것 같고 멋있는 것 같고 모든 일을 행할 것 같지만 중요한 하나님의 기도의 응답은 어디 있냐면 그 모습이 아니라 속 마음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다윗을 왕으로 선택하시잖아요. 우리의 겉모습이 엘리압 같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대단한 것 같고 참 기도를 열심히 하는 것 같고 신앙 엄청난 것 같고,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의 그 모습에 속지 않는다는 겁니다. 네가 아무리 그 모습이 신앙이 대단한 것 같고 정말 거룩한 것 같아도 네 마음속에 있는 형제와 화해하지 않고 나오면 네가 드리는 그 예배를 어떻게 받겠느냐? 네가 드리는 그 기도를 어떻게 받겠느냐? 거룩한 손을 들고 주님 앞에 기도해야지 되는데 그 모습을 보면 거룩한데 속마음은 정결하지 아니하고 죄로 가득한 모습으로 주님 앞에 기도하면 어떻게 하나님께서 네 기도를 들어주시겠느냐? 우리에게 말씀하는 거예요. 그래서 정결하게 해야 된다. 정결하게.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이죠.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응답하시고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기도를 하는가? 오늘 본문에서는 두 가지를 말씀해요. 첫 번째, 기도하기 전에 정결해야 된다. 그래서 사랑하는 여러분, 기도하실 때 내 죄가 생각나시거든 반드시 기도하셔야 됩니다. 하나님, 내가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와서 이 죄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고 이렇게 주님 앞에 있습니다. 주님, 내 죄를 용서하시고 내가 그리스도인답지 않게 살았던 삶을 용서해 주십시오. 그 기도가 제일 먼저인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주님 앞에 기도하는 거죠. 또한 기도할 때 아무리 원수 같은 사람이 생각나더라도, 네로 같은 인간이 있을지라도 그를 저주하는 악한 마음을 품고 기도하는 그 기도가 아니라 그를 축복하는 기도를 하라. 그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신다. 그렇게 말한 거예요. 오늘 본문의 말씀의 결론을 맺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새벽을 깨워서 나왔지 않습니까? 이렇게 새벽을 깨워 나와 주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기 위해서 나왔는데 우리가 내 죄를 해결하지 못하고 누군가를 미워하는 마음을 그대로 가지고 있고 지금 이곳에서 간절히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들어주시겠습니까? 우리가 기도할 때 여러분들의 회개할 것들이 생각나시면 오늘 이 새벽에 먼저 주님 앞에 두 손 들고 회개의 기도가 있기를 원합니다. 또한 이 시간 기도할 때 우리가 우리를 힘들게 하는 사람을 보면서 악한 마음을 품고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들어주시겠습니까? 오늘 이 새벽에 우리가 기도하는 그 기도가 정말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을 축복하는 그런 시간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것이고 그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는 것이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기도 응답의 열쇠는 지금 여러분들이 얼마나 열정적으로 기도하는가에 달려있지 않습니다. 우리가 얼마나 주님 앞에 깨끗한 모습을 가지고 왔느냐, 우리 기도에 응답이 달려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도 오늘 본문에 나오는 것처럼 분노와 다툼이 없이 거룩한 손을 들어 기도하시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